오월 십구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생명, 내 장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십육 면에 있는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장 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절씩 한 절씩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산당으로 올라가서 그 신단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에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하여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여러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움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어제 짧은 영상을 유튜브 통해서 잠깐 보게 되었는데 사 년 전에 이제 미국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캘리포니아 지역 중심으로 아주 큰 불이 났는데 어떤 사람이 그 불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뭐 하는가 봤더니 그 앞에 뭐가 쏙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토끼였던 것입니다. 이 토끼가 그 사람이 이제 그 토끼를 좀 구해주려고 한 청년이었는데 그 토끼를 구해주려고 그 토끼 가까이 갔더니 얘가 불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깜짝 놀라던지 팔짝팔짝 뛰면서 이 토끼가 죽을까봐 이 토끼를 구해주려고 가까이 간 건데 이 토끼가 죽을까봐 이 불로 뛰어더니 팔짝팔짝 뛰면서 막 안타까워하고 하는 것들이 이제 그 한 분, 어떤 분이 찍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 이 청년이 어쩔 줄 모르고 불로 뛰어들다가 얘도 이제 그 토끼를 구하려고 그러면서 막 어쩔 줄 모르면서 막 하는 가운데 나중에 토끼가 이제 다시 불에서 나왔습니다. 그래도 이 토끼가 나오니까 이 청년이 빨리 안고 그 탄 털들을 빨리 이렇게 자, 하나씩 하나씩 털어주면서 그 토끼를 살리려고 막 안타까워하는 그 모습을 어제 짧은 영상을 좀 보게 됐습니다. 제가 그, 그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살면 참 감사하겠는데 우리의 인생이요 자꾸 불로 뛰어들려고 그래요. 자기 인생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바르지 않은데 자꾸 불로 뛰어들면서 죽으려고 하니, 그리고 그 길의 끝이 멸망인데 그냥 내버려 두면 죽는 것인데 온전하게 예수님을 온전하게 따르지 못하고 자기의 삶 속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랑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 정도가 아니라 사랑해 주신 정도를 넘어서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우리가 한 것이 없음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여러분 큰 기쁨이고 큰 은혜인데, 여러분 우리가 늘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되돌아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제 유다 왕국이 어떻게 보면 이제 큰 불 속에서 뛰어들었던 이 유다 왕국이요.
아달랴 왕을 통해서, 여왕이죠. 여왕을 통해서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할 뻔했습니다. 다윗의 혈통이 끊길 뻔했 뻔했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호야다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요아스가 살아나고 그 육 년 동안 성전 안에서 안전하게 잘 지내게 되었고, 이제 모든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진실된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는 칠 년째 혁명을 통해 그 요아스가 이제 왕이 되는 이야기가 어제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이제 이제 아달랴를 죽이고 난 이후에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가 나타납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제 역대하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야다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지금 그들은 무엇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까? 언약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약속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떤 약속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그 언약을 다시 세우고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실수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늘 그러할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뒤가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실패했으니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요, 끊임없이 언약을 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죠. 다시 하나님께로 걸어가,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 함께 동행하기 원하시는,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곳곳에 보면은요, 여러분 이렇게 언약을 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창세기 구 장 보면 여러분 제일 처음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신 것이죠. 홍수의 심판이 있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맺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무지개 언약을 세우시죠. 무지개를 만듦을 통해서 이제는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온 땅의 모든 지면에 있는 것을 다 쓸어 가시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던 무지개 언약이 있습니다.
그것만 끝나는 끝나지 않습니다. 또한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제 그 뒤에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그 감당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부르시죠. 그러면서 창세기 십칠 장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 이 절 이후의 말씀인데요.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을 세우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통해서 어떻게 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펼치겠다. 구십구 세니까 아직 이삭을 낳기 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많은 사람들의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다. 약속을 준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약속을 붙잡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근거한 약속을 붙잡지 못하면 전혀 원치 않는 여러 가지 상황이 넘어져 버립니다. 왔다 갔다 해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모세가 또 신명기 말씀에 보면 신명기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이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삶을 살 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들 가운데 말씀을 잃어버리면 많은 일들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기쁨이 사라져버립니다. 말씀을 잃어버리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세워가는 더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합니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가 약속, 언약에 근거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것을 깨달았던 그들이 약속에 근거한 것을 깨닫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온 국민이 바알 신당으로 달려가서 그 신당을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제단과 현상을 깨트려버리고 제사장 맛단을 죽여버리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러고 난 이후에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우리 역대하 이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라. 십구 절도 있습니다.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그들이 무엇을 깨닫습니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말씀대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회복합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성전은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거룩한 장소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아무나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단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원치 않는 잘못된 우상까지도 그 성전 안에 두었죠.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내, 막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 땅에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한 것입니까? 이제 왕을 세우고 난 이후에 온 이스라엘이 평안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우리들을 세워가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일 먼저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으니 자꾸 원치 않는 방향으로 자꾸 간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중에, 우리의 심비에 새겨져야 됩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말씀이 있어야 되죠. 내가 붙잡고 있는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앞, 하나님을 앞세우지를 못해요. 코람데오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놓쳐버립니다. 놓쳐버리고 결정하고 판단하고 모든 것들을 풀어내면 그것은 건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진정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그것을 깨닫고 난 이후에 그 그릇된 우상을 깨트려버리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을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 자신을 거룩한 것을 지켜내는 것이죠. 그리고 내 마음의 중심에 왕을 삼는 것입니다. 왕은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이시죠. 내 마음의 진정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삼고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 사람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씨씨씨에서는 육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합니다. 내 마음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요. 그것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가 예수님께 속한 것을 늘 점검하지 않으니 늘 반복적으로 내 마음의 육을 따라서 내 생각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기를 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제일 먼저 내 마음 중심에, 내 예수님께서 내 마음 중심에 여러분 제일 모든 것의 우선순위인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일 먼저 내 마음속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제일 먼저 내 마음의 제일 첫 번째 자리에 계시냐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알게 될 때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백성이다라는 것들을 깨닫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늘 내 앞에 계시니 내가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찾게 되고 내가 예수님 안에서 정직한 것이 무엇인지 그 목록을 하나씩 하나씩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모든 것 속에 다른 것들을 자꾸 자꾸 우리가 찾을 수가 있죠. 그런데 보통은요, 매우 얕은 결심을 해요. 얕은 결심을 한다는 게 뭐냐면 말씀을 듣고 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생각만 한다고요. 그런데 그 뒤에 행동이 뒤따르질 않는 거예요. 행동이 뒤따르지 않으니 예수님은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말해놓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냥 그 자리에, 이 죄악된 자리에 예수님 벗어나겠습니다. 예수님 이거 원치 않으시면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따라가겠습니다 말하면서 매우 얕은 결심을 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좀 넘어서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좀 넘어서서 진정한 헌신의 자리, 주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그 자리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셔야죠. 그러할 때 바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과 힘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된다고요. 보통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성경 말씀에 있는 말씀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일이면 마음껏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근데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동시에 진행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더불어 모든 것들을 함께 풀어내요. 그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룹니다. 좋은 것들이 함께 공동체 안에서 함께 일어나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의 이웃도 사랑할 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그렇구나, 내가 바로 제자인 줄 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할 때요, 바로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마지막은 하나는 더, 우리가 지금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사랑의 마음으로 바꾸어야죠.
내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한 마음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바꾸는 겁니다. 내가 그것조차도 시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드러낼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말씀에 근거한 것을 통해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깨우쳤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것이죠. 바로 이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들이 규례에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그들이 뭘 하는 것입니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자기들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산 제물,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러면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게 됩니다. 내 삶을 온전한 예배, 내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 여러분, 산 제물이라는 게, 제물이라는 게 죽는 거잖아요. 내 인생이 주님 안에서 내 자신이 온전하게 죽게 됐을 때 누가 드러납니까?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뭡니까? 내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요. 그러면 내 자신이 죽어야지 되는데 죽지 않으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은 발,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뭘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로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더 이상 내가 깨닫지 못하고 원치 않는 것 속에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얕은 결심으로 내 인생을 잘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온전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는 선, 어디로 보시기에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어떤 것이 온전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그것을 통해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언약을 세우셔야 돼요. 말씀에 근거한 언약이요. 오늘도 우리가 많은 일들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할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무엇인가를 풀어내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세워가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그것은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는 것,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약속을 자꾸 놓쳐버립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살 때, 그리고 그 언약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시 살려주시며 그리고 다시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낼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의 손길이 있는데, 우리의 삶 속에 더 중요하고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자꾸 놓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얕은 결심은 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힘있게 내딛는데 주저하는 그런 인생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든 뜻을 깨닫고 오늘 말씀에 나타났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 가운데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깨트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예배의 자리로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우리의 삶 속에 부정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끊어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성결하게 구별하며 이것을 통하여 그들이 왕을 세울 때 그들이 즐거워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을 늘 마음의 중심에 늘 우리의 주님으로 우리의 진정한 주인으로 삼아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오늘 하루도 마음껏 깨달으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